이번에는 삼 회 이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oncentration of large-scale economic activity
자, 요거 이제 순서에 집어넣는 흐름상 어디에 집어넣냐 하는 건데, 자, 이 거대한 대규모의 어, 이제 원래 크기 축적 뭐 이런 말인데, 이런 경제 활동의 집중은
has resulted in the
자, 뭐를 이제 일으켰다, 뭐 결과로 뭐를 만들어냈다 이런 말이죠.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formation of multinational companies.
아, 이런 다국적 기업의 형성을 만들었구나 하는 거죠.
These have their headquarters
자, 이것들 했어요. 뭐 이제 이것들이 뭐 되게 많겠지만은 만약에 이제 이게 연결된다 하면은 요 multinational companies 이걸 가리키겠죠. 이런 다국적 기업들은
in one country,
자, 그 본, 그 본사죠. Headquarters, subsidiaries or the branch offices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건 지사 같은 개념이고, 자, 이제 본사를 한 나라에 두는데
but their commercial activities
하지만 상업적 활동, 그러니까 마케팅 같은 거 이런 거는
are conducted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에서 수행되었다, 시행되었다.
Incentives for them to do
자, incentives for them. 이때 them도 누구다? 그리고 이것은 뭐다? 라는 게 이제 자, 연결이 되려면 이게 상업적 활동을 본사에다 두고 상업적 활동을 전 세계로 하는 거, 본사는 하나를 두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렇게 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하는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는 그 인센티브는
this include access to raw materials
자, 이런 것들 이렇게 하는 거에는 어, 자, 원료, 그죠? 다양한 국가로부터 싸게 원료에 접근할 수 있고,
and, in the case of firms locating in the third world,
자, 어떤 경우였냐면 이제 이런 데 위치한 기업이죠. 어, 특이하게도 회사인데 located를 안 쓰고 locating을 썼네. 자, 보통은 located 쓰는데 여기에 현재 위치 어, in case of firms locating located라고 쓰는 게 일반적인 건데 여기는 어, locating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전 삼 세계에 위치하고 있는 이런 의미로서 봅시다. 위치하고 있는 그런 회사의 경우에
the availability of cheap labor.
어, 이제 이렇게 싼 노동력의 이용 가능성도 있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하, 이렇게 다양하게 전국 다국적 기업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하는 이유는 뭐다? 자, 이런 것들을 쉽게 싸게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Such multinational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게 들어갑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그러하는 말이 이제 나오는데, 자, 그런 다국적 회사가 앞에 나와야 되겠는데, 나왔습니까? 그렇죠. 나왔죠? 자, 그런 기업들은
possess considerable influence
상당한 영향력을 소유하더라.
over the operations of the government of the countries
이런 나라의 정부에 운영하는 거에 영향력을 엄청 미치는 거라.
in which they invest,
그들이 투자하는.
thereby undermining the economic and political independence of such countries.
자, 그래서 그런 투자한 나라들이겠죠. 그런 나라의 정치 경제적인 영향력을 엄청 미치더라. 그런데 undermine는 어떤 어, 약하게 만들더라, 훼손시키더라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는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음에 가는 게 이제 연결이 돼야 되겠죠. 답이 만약에 어, 여기에 들어간다고 가정한다면. 자, 그래서 어, 다음 걸 볼게요.
In return for providing jobs and revenue
자, 이제 이거는 뭐 매출, 수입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뭐에 대한 대가? 일자리도 주고 어, 수입도 제공해 줬잖아. 그거에 대한 대가로인데 어디서부터?
derived from taxing their operations,
어, taxing이라는 것은 이제 세금을 매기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의 그 운영, 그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거에 세금, 세금을 매기는 것부터 파생된 수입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일자리도 주고 또 이제 이런 너희들 세금 매기면 우리가 너희들한테 정부에 세금 줬지 않느냐, 그런 거에 대한 대가로, 그죠? 되게 많은 걸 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중국이든 뭐 어떤 기업이든 간에 삼성이다, 소니다, 뭐 애플 이런 데들이 대기업이 우리 회사에 오는 거를, 우리나라에 오는 거, 우리 지역에 오는 걸 너무 좋아하죠. 그죠? 어, 그건 뭐 정말 그 경제에 너무 좋은 거니까. 자, 그래서 그 대가로 다국적 기업들은
multinational companies may demand concessions from
이건 양보, 양허 이런 말이에요. 정부로부터 양보, 양보를 원한다.
governments as the price for their investment in that country.
그렇죠. 그 나라에 대해서 투자한 어, 그 가격, 가격인데 the price for the investment. 가격인데 투자한 거에 대한 어, 투자에 대한 여기선 가격이라는 게 아니라 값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대가 이렇게 보겠어요. 그죠? 그게 좋겠죠? 자, 그 나라에 투자한 거에 대한 대가로 야, 우리 좀 양보 여러 가지로 좀 양보 좀 해주라. 어, 요 땅 천억짜리인데 오백억에 좀 우리가 주고 시 예산, 국가 예산으로 좀 보태달라. 여기다 우리가 건물 올릴 건데 너희들이 좀 뭐 정부기관도 들어오고 해서 우리한테 뭐 이렇게 좀 투자해주고 보탬 해주고 세금도 좀 깎아줘. 자, 이렇게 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봅시다.
자, 앞에까지는 이렇게 이제 다국적 기업들이 어 이제 마케팅을 여러 나라에 하면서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린다 하면 놓고 여기에서 그런 국가들이 그 투자한 나라들의 운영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 어, 영향을 미친다. 운영에 그렇게 했어요. 운영에 영향을 미친다 그랬죠. 어떻게 영향 미쳐요? 아, 뒤에 나왔네. 그렇죠? 그래서 뒤하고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뭐 양보를 받는다. 이렇게. 그죠? 여기 운영이란 말이 또 나왔네. 아, 이렇게 힌트를 줘요. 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힌트들이 있는데, 뭐 지시사, 연결사, 명사, 더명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같은 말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수능 지문에서는 여러 가지로 힌트를 주는 그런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같은 단어들을 놓치지 않고 잘 보면은 답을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거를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래서 아, 운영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래서 뭐 이렇게 어 뭐 운영하고 이러는 데서 뭐 세금 나오고 이러니까 어 그것들 도움 줬으니까 양보를 원하더라. 이거랑도 맞겠구나. 자, 그래서 어 연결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이 가나 봅시다. 어떻게 가나. 자, 여기서 여기 자연스럽게 가야겠죠?
They may seek direct or indirect control
자, 그래서 그들은 하니까 이거는 뭐다? Multinational companies. 그래서 양보를 원하더라 했으니까 이제 이거 다음에는 뭐가 나옵니까? 무슨 양보를 원하느냐가 나오겠죠. 직접, 간접, 통제.
over a country's political system
어, 정치? 헐. 이런 거를 통제를 하는, 자기네들이 정치적인 통제.
to ensure that
뭐를 보장하기 위해서? 자,
government policy is compatible with the
그렇죠. 정부 정책에 맞아야겠죠. 뭐 이제 법인세를 낮추는 정책을 정부에서 펼다. 그러면은 이제 기업이 들어올 수 있겠죠. 법인세를 올린다든지 이런 거 안 되겠죠. 뭐 지방에서 뭐 이제 무슨 기업이 들어왔다. 뭐 이렇게 뭐 포디 이런 기업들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런 쪽은 세금을 면세를 해주겠다. 당분간 뭐 어떻게 지원금을 주겠다. 이런 정책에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뒤에 거와 맞는 이런 말이에요. 양립하는, 이렇게 공존하는, 어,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이해관계가 상반되지 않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와 회사의 필요와 상반되지 않고 딱 맞아떨어지는 정책이 보장이 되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죠.
needs of the
그러면 뒤에서 양보라는 게 정치적인 양보인데, 자, 이런 게, 어, 연결이 되죠. 자, 정치적으로 어, 우리한테 맞는 정책을 펴라라는 거를 받아낸다는 거죠.
company. If these conflict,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했는데 이런 것들은 두 가지죠. 앞에서 나오는 정부로부터 이렇게 받아내는 어떤 여러 가지 이제 회사의 필요들, 그리고 정책, 정부의 정책, 이런 것들이 서로 딱 맞으면 좋은데 안 맞으면, 자, 뒤에 부정적인 내용 나오겠죠. 뭐 투자 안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투자한 거 다 걷어가고 우리는 간다든지 협박하겠죠.
the government may suffer.
자, 고생하겠죠, 정부는.
In Guatemala, for example, President Jacobo Arbenz's quarrels
자, 대통령의 분쟁이에요. Quarrel.
with the American United Fruit Company
어, 이런 과일 회사 따위가 어, 야, 대통령하고 한판을 붙었어요, 말로. 결과
resulted in his replacement
<laughs> 그가 이렇게 되는 걸 초래했어요. 교체돼 버렸네.
by an American-backed military government.
자, 미국이 지지하는 군대, 군사 정부에 의해서 어, 크, 안타깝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전체 내용은 어, 정리해 보면은 어, 이제 다국적 기업은 어, 상당한 투자를 하면서 많은 양보를 정치적으로 얻어내면서 투자를 한다. 그렇, 그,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어, 이런 일까지 벌어지기도 한다라는 내용이었고, 답은 어, 여기에 들어간다. 자, 앞에 하고는 어떻게 연결될까? 뒤에 하고는 어떻게 연결될까? 그래서 항상 답을 넣은 다음에는 앞 문장, 뒷 문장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지 꼭 확인해 주면은 자기 답이 맞는다 틀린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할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